아, 여러분 안내 방송이 왔었어요. 다시 이어서 할게요. 그 다음에 이게 마편초 꽃인데요. 마편초 꽃은 계속 피네요. 잘라주면 너무 예쁩니다. 마편초. 아, 밤이라 좀 그렇다. 어, 제가 하여튼간 내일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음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게 허브 종류인데, 그죠? 얘가 허브 종류. 얘도 참 예뻐요. 얘도 야생화. 너무 예쁘고요. 제가 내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 장미 보여드리려고 내가. <laughs> 갑자기 어두워지네요. 이렇게 여러분 제가 꽃길을 아름답게 다리 쩔룩거리면서 이렇게 지금 꽃, <laughs> 꽃길을 만들고 있어. 아직 정리가 덜 됐어요. 뭐 할 일이 너무 많아갖고. 아우, 너무 예뻐요, 여러분. 어, 꽃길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, 아우, 저 어떻게 할 거예요? 저 사계장미 여러분 어떻게 할 거예요? 너무 예쁘잖아요. 어, 제가 하여튼간 또 보여드릴게. 너무 예뻐서. 아휴, 이거 봐봐. 이거 저기 뭐야, 산국이 꽃 피우면 참 이쁘겠어요. 어. 제가 여러분 여기 접시꽃은 지금 꽃을 또 피우려고 하고 있고요. 아, 이거는 좀 지고 있는 건데 사계장미 얘 좀 봐요. 얘 좀 봐봐. 하여간 내일, 내일이나 모레 또 보여드릴게. 여러분 블루베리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빨갛게 물들고 있어요. 여러분 가을이 오고 가을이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아, 진짜 그냥 너무 예뻐. 나는 어떻게, 나는 이 꽃들과 영원히 행복하게 살 거야. 이거 봐요, 여러분. 어, 장미 좀 봐. 이거 내일 보여드리고 싶다. 자, 지금 여러분, 어, 얘는 어떻게 할 거야? <laughs> 여러분, 얘 어떻게 할 거야? 어? 너무 이쁘죠? 여기 장미 좀 봐봐요. 어? 장미 너무 이쁘죠, 여러분? 어, 약 줬어, 다. 내일 또 내일이나 하여간 모레 또 보여드릴게요. 어, 지금 어두워서 안 이쁘다. 어, 제가 하여튼간 내일이나 모레 또 이렇게 보여드리고요. 풀도 뽑아야 되고, 막 그런데 너무 몸이 안 좋아서, 어, 아이고, 너무 일을 많이 해서 그래요, 여러분. 여러분들도 힘드셨죠? 나도 여름에 일을 너무 많이 해갖고 몸이 완전히 그냥 맛이 갔었어. 아이고, 아우, 나 진짜 이제 큰일 나는 줄 알았어. <laughs> 아, 그래도 사라지네. 아, 그래도 한 일주일 쉬니까 좀 몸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 이렇게 아름다운 장미 보시고, 어, 행복하시고, 어, 좀 환할 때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이거 봐봐요. 그리고요, 참 여러분 여기다가 제가 뭐냐면, 어, 계분 줬어요. 어, 계분. 제가 지금 우리가 얘네들이 꽃을 피우는 식물들이기 때문에 계분을 준 거고요. 흙이 모자란 거는 상토하고 펄라이트를 약간 섞어서 제가 그거를 이렇게 흙을 올려줄 예정입니다. 여러분 예쁜, 어, 이렇게 꽃 보시고 행복하시고, 저는 내일, 어, 또 찾아뵐게요. 또 설명을 드렸어요. 내일 찾아뵐게요.